숨을 들이쉴 때 배가 들어가면 흉식 호흡이고 배가 나오면 복식 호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흉식 호흡을 합니다. 그러나 태어날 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아기 때에는 누구나 다 복식 호흡을 합니다. 새근거리며 잠자는 아기를 보면 배가 불룩 솟았다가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곧 복식 호흡을 한다는 증거입니다. 흉식 호흡은 얕고 빠른 호흡이고 복식 호흡은 느리고 깊은 호흡입니다. 쉽게 말해서 복식 호흡은 숨을 깊게 충분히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법을 말합니다. 보통 흉식 호흡의 경우 일 분에 백육십이 회 정도, 복식 호흡의 경우 오십일 회 정도 숨을 쉽니다. 몸이 아프거나 화가 났을 땐 호흡이 가빠지고 바트며 평온하고 건강한 상태면 숨이 깊고 고릅니다. 결국 건강한 사람의 숨은 깊고 느리고 고릅니다. 즉, 깊고 느리고 고른 호흡을 익히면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 다음과 같은 유익함이 있습니다. 장 운동을 도와 소화장애와 변비를 없앱니다. 소화 흡수와 배설작용, 소화액을 비롯한 호르몬 분비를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결국 소화장애나 변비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을 감소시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세포 내 에너지 대사, 즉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함으로써 체지방을 감소시켜줍니다. 복식호흡을 한 시간 하는 것은 걷기 이십오 분, 자전거 타기 삼십오 분을 한 것과 동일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불면증, 우울증 등 불안장애를 치료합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심장박동이 진정되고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근육이 이완되고 심신이 편해집니다. 반면 교감신경이 활발하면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혈관이 수축하는 등 심신이 긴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스트레스성 두통, 불면증, 불안장애 등 신경성 장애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복식호흡을 하면 정신이 맑아져 집중도가 높아집니다. 복식호흡을 삼십 분 하고 뇌파 검사를 하면 알파파가 나옵니다. 알파파란 근육이 이완되고 마음이 편안하고 의식이 집중된 상태에서 측정되는 뇌파를 말합니다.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노르웨이 오슬로 대학 연구팀이 복식호흡을 사십오 일째 시행한 사람들의 혈중 지질 농도를 측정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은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고 혈액의 청소부라 불리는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다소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식호흡을 하면 혈중 지질 상태를 개선해 뇌졸중 등 심혈관 계통의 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